형님, 근데 여기서 얘기하시는 게 한국으로 못 돌아간답니다, 형님.
아, 지금 어 진짜야, 진심이야. 어 다시 캄보디아로 돌아가래요. 타일랜드 패스가 지금 여기 그 큐알코드 같은 건데 난 지금 그걸 기다리고 있거든. 오늘 중으로 온단 말이야. 근데 없으니까 그냥 다시 돌아가라는 거야. 그리고 심지어 피씨알 아니야, 피씨알 통과 다 했어. 싹 다 다 통과했는데 지금 그냥 돌아가라 그거야. 넌 이미, 넌 지금 여기서 기다려도 이따가 승인 받아도 넌 못 들어온다. 이미 넌 승인이 끝났다. 심지어 가는 것도 내 돈으로, 내 돈으로 결제해서 다시 가래. 진짜로 지금 억울해가지고 뭔가 말이 안 나와요. 지금 뭐라고 하냐면은 난 네가 어떻게 캄보디아에서 승인을 받고 전화 왔는지 모르겠다. 이거 어디다 전화해야 돼요? 나 전화가 안 돼. You please, please, I'm call, call, phone please. Call. 어? 야, 전화기도 안 빌려줘. 내 거 전화 안 된다니까? 전화해달라고 계속 말했어. 대사관도 연결 안 해줘. 진짜 미아, 미아 됐어. 국제미아. 나 지금 이것 때문에 한 백오십만 원 깨지겠다. 진짜로 형들 모든 서류 다 준비했단 말이야. 진짜로. 아, 모든 서류 다 준비했단 말이야. 아, 나 진짜 형들 나 어제 이십 시간 기다리면서 오면서 하, 진짜로 나 내 돈 어떡하면 좋아 진짜. 아, 나 내가 아, 버텨도 안 된대. 이미 나 이미 금지한 사람이라. 나 이미 엑스맨이야. 여기 있으면 안 돼. 안 되는 놈이야. 나 지금 약간 나 그 정신병자 취급당하고 있어 형들. 나 미친놈 취급한다니까 사람들이. 저 다시 일단 돌아가요. 하... I'm, I'm going. 그러니까
Today.
Today, please believe him.
내일 가는 걸로 예약하라는 뜻인가요?
Yes.
Yes, but go today. Flying today.
Until tomorrow.
지금 표를, 그러니까 지금 표를 안 사면은 아무도 안 도와준다. 그러면 아침 열한 시 사십 분에 다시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내일까지 이 방에 갇혀 있어야 된다. 지금 그 말인 것 같은데?
여보세요?
어, 상범아 말해.
아, 형님, 그, 그 대사관, 여기 현지 그 태국 대사관 그 영사님이시거든. 한번 얘기 한번 좀 해보세요, 형님.
네. 저 선생님,
어디요?
여기 공항이에요, 공항.
푸켓공항 아니세요?
푸켓 공항 맞아요.
저희는 방콕에 있는 대사관이에요.
어디에 있는, 뭐, 어디라고요?
아, 형님, 대사관은 방콕에 있어요, 방콕.
방콕에 있다고?
그 사람들이라는 게 거기 이민국 직원이에요? 아니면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냥 이 하얀 방에다가 그냥 저 가둬놨거든요.
그 입국 거부가 되신 거예요? 여권은 보여주는 상황까지 가셨어요?
예, 여권 보여주고 하는 상황까지 갔어요. 근데 도장이 찍히지는 않았어요. 거부, 거부 도장.
그, 그 결론적으로 타일랜드 패스를 갖고 출국을 하신 게 맞으세요? 아니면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네, 발급이 안 됐는데 형님 비행기를 타셨어요.
그치, 그치. 왜냐하면은 문제가 없었거든. 타기 전에는 가발급이 나왔었지, 가발급.
가발급이요? 그런 거는 없는데 가발급은? 아, 이게 발급이 됐으면 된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건데.
타- 지금은 있어도 안 된다고 하고 있어요.
지금은 타일랜드 패스가 있는데도 안 내보내준다 이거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입국을 허가하고 말고에 대해서는 태국 정부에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거를 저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어요. 그거를 저희가 뭐 바꿀 수는 없어요. 우선은 저희가 확인하는 대로 유영 용사님한테 연락이 안 되니까 지금 한국에 계신 이거 이파 형님?
어, 일단 들었어.
이파 형님, 근데 여기서 얘기하시는 게 한국으로 못 돌아간답니다, 형님.
한국도 못 돌아가?
뭐 원칙적으로는 왔던 비행기를 타고 다시 돌아가야 된다고 하는데 전화 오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형님. 일단 공항 쪽으로 전화해서 직접 알아보신다니까요, 형님.
나 오늘 캄보디아 가잖아? 삼십칠 시간 걸려. 가까운 거리를.
다 캄보디아 공항도 잘못했더라고요. 원래 그 패스 그 건이 정확히 없으면 원래 비행기를 못 탄다고 하는데 그것도 내 타고 오셨네, 형님. 근데 진짜.
비제이 최초 국제미아 레전드 사리질러 이퍼.
어, 여기 지금도 서비스 없음이야, 형들. 됐다. 일단 로밍은 됐습니다, 현재. 어디부터 해야 되지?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입국은 불가능한 게 거의 확실하시고요.
네.
이거를 저희 대사관에서 변동을 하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고요. 태국 질병관리본부에서 이거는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싱가포르 항공 타고 마지막으로 오셨죠?
네.
싱가포르 항공에는 다 공유가 됐답니다. 현재 상황이.
근데 이 사람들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네들이 말해주는 그 비행기만 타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출발을 하고 뭐 내일 아침까지 기다려야 된다 막 이런 말도 했거든요. 내일 타는 시간 저 이거 한 삼십 시간 대기해야 돼요.
어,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오늘 밤에 싱가포르 항공이 가는 게 있다고 했거든요. 그거를 타면 된다고 저희가 확인했거든요.
오늘 밤 비행기가 써 있는 건 오늘 밤 비행기인데 얘네가 뭐 중간에 뭐 바꿔주겠다. 나는 뭐 언제 타는지 막, 막 이상하더라고요. 그것도.
받아주실 수 있으면 받아주세요.
아, 잠시만요.
ช่วยถามให้หน่อยได้ไหมคะ ช่วยแปล
그 직원분이 지금 다른 거 물어보는데 시엠립에서 비행기 타실 때요. 체크인 하실 때 시엠립 공항에서 타일랜드 패스 뭐, 뭐 관련 서류를 보여줬으니까 거기서 비행기를 태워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쵸.
어떤 서류를 보여줬는지 그걸 자료를 보여달라고 하네요, 지금.
항공사에 이거. 항공사.
อ๋อ
직원이.
Can I take a photo? You show this one, right?
시엠립 airport this look.
อ๋อ this one this
Oh, just this
예,
one
one, right?
예.
Oh, okay.
해서 오케이, you go, you go.
They say that.
예, 타일랜드.
โอเค โอเค
이거, 이거 보여줬어.
직원 갔나요 지금? 그대로 있나요?
직원분들 저 옆에 있어요, 지금.
그거 보여드리니까 뭐래요?
어, 그니까, 어, 뭐 맞네, 맞네 이러면서 약간 자기들끼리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보여드린 서류가 확인, 저기 예약 확인증이에요? 아니면은 뭐
신청 확인증이죠, 신청 확인증.
접수증, 접수증.
그쵸, 그쵸.
현재 상황을 판단했을 때는 공항에서 체크인 하실 때 거기 있는 직원이 제대로 확인을 안 한 게, 안 한 게 아닐까라고 지금 의심이 드는 거죠, 저희는. 왜냐면은 그게 없으면 비행기를 안 태워주는 게 맞는데.
네네. 네.
그리고 원칙적으로 이럴 경우에는 이 공항이나 이런 협회 같은 데, 이런 데서 이제 항공사들 그런 거 어겼을 때 벌금 물리고 그러는 거 있거든요.
예.
네, 그런 거 확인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 저기 저분들 막 얘기하고 있기는 한데.
우선은 최초에 나온 얘기는 아, 싱가포르 경유해서 시엠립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나왔으니까 그거 검색은 그거대로 우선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직원분들 아직 얘기하고 있나요?
어, 어떻게 좀, 자, 마지막 한 번 더.
직원분들이 뭐라고 하는지.
어, excuse me. 제발. 제발.
혹시 저기 가지고 계신 비행기표가 싱가포르 갔다가 인천을 가는 비행기표를 따로 또 갖고 계신 게 있으세요?
예. 저 한국 가는 거, 나중에 돌아가는 거를 미리 예약을 해놨죠.
그거 한번 그 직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 어, 어. 네. No problem? 아, 진짜 되라. 나 안 그러면 여기 갇혀 있어야 되고 이백만 원 써야 돼. 근데 이분들 결정 한 번에 이백만 원 써야 돼.
네,
비제이 청춘방글님이 별풍선.
어, 예, 예, 여보세요?
만약에 돌아가면은 시엠립 가시는 게 좋으세요? 아니면은 그 항공권 활용해갖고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게 좋으세요?
저요? 아, 그, 일단 씨엠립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이거 나중에 못 바꾸는 거예요. 시엠립 확실하세요?
캄보디아로 갈게요. 캄보디아로 다시.
그 태국 직원분 바꿔주세요.
아, 아, 아.
여보세요?
네.
그 캄보디아 비자가 있으세요? 뭐
어, 그거 예, 한 달짜리여가지고.
피씨알 검사 기간이요?
어, 아, 일 회 만료야? 아, 아, 저 그러면 저 이거 캄보디아도 지금 못 간다는데요. 비자가 이거 끝났다 가지고. 저,
캄보디아 가셨다가 거기서 또 입국 거부되면 골치 아프거든요, 이거.
맞아요. 비자, no, no 비자.
입국 거부가 되면은 원래 지금 비행기 타고 그대로 그 나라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한국으로 바로 보내주고 이런 경우가 많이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오히려 지금 본인한테 더 좋은 상황일 수도 있어요. 캄보디아로 안 보내고 한국으로 보내는 게.
알겠습니다. 이제 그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비행기표는 추가로 안 사시면 돼요. 피씨알 검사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한국 가실 때. 그거 저기 싱가포르 도착하시면은 싱가포르 항공사 직원이 거기서 검사 시켜줄 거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네.
감사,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사광아, 고맙다.
네, 형님. 네, 형님. 근데 국제전화기는 안 나오죠, 형님?
이거 카톡 전화 아니었어?
아, 이거, 이거 국제전화 받은 건데요,
일단 고맙다. 어, 국, 국제전화 비싸다. 미안하다.
일단 알겠습니다, 형님.
음, 사광아.
네네.
고맙다. 갈게. 들어갈게. 사랑해.